안녕하세요 여러분, 켈리켈리입니다. 오늘은 좀 밖으로 나와봤어요. 오늘 제가 뭘 좀 만들 거거든요. 저희 집에 보면 다육이가 되게 많아요. 근데 한국에 보니까 다육이를 조그만 화분에 키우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밖에서 그냥 이렇게 놔두는 것보다 집에도 다육이를 좀 키워볼까 라는 생각으로 오늘 화분을 만들어 볼 건데요. 자, 눈대중을 위해서 이렇게 한 컵으로 먼저 시작을 해볼게요. 이렇게 한 컵 넣고, 와, 용기가 좀 작을 것 같은데? 물은 지금 제가 반 컵을 우선 떴는데 반 컵에 부어서 섞어 볼게요.
이렇게 지금 물을 이거 시멘트 한 컵에 화이트 시멘트 한 컵에다가 물을 지금 4분의 1컵, 아니 반 컵 부었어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농도를 맞춰보시고 지금 보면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 살짝 부족해요. 지금 시멘트가 살짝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시멘트를
만들었고요. 제가 어제 이렇게 안 쓰는 골판지로 틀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틀에다 지금 부을 건데, 자, 오, 그새 좀 딱딱해졌어. 오, 빨리 빨리 빨리. 우와.
자, 이렇게 물이 살짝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자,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틀이 움직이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 상태로 채워볼게요. 이 화분은 미니 화분이라서 어차피 그 밑에 구멍을 안 뚫고 할 거거든요. 때문에 이렇게 밑에 부분 닿는 부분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그 모서리 부분에 얘가 잘 달라붙을 수 있도록 공간 없이 네모나게 모양 나올 수 있도록 딱 다듬어주고요. 그 다음에 밑에가 조금 너무 없나?
자, 요렇게 아까 만든 시멘트 겉에 부었고요. 그리고 가운데를 이제 얘를 떼어내고 나서 화분을 할 거기 때문에 요렇게 해서 오늘 지금 하루 말려 둘게요.
아까 낮에 화분 만든 거 있죠. 이게 더 오래되면 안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게 더 굳기 전에 이 틀을 빼내야 된다고 그래서 지금 밤에 갑자기 제가 지금 머리에 제가 탈모가 있잖아요. 그래서 머리에 지금 제가 저 캐스터 오일을 바르고 지금 샤워를 하려고 준비 중이라서 머리에 지금 오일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거 오해하지 마세요. 이건 캐스터 오일 제가 지금 발라놓은 상태거든요. <laughs> 요거 자, 지금 한번 빼내 볼게요. 그러니까 아까 낮에 지금 제가 화이트 시멘트를 이 틀을 만들어 놓은 틀에다가 얘를 부었어요. 근데 얘가 더 굳어지면 내일 요거를 빼내기가 더 힘들다고 해서 이 주변을 좀 깨끗하게 다듬은 다음에 빼놓을게요.
아직은 시멘트가 아주 돌처럼 딱딱하게 굳은 게 아니라서 이렇게 지저분하게 있는 것들 칼로 이렇게 정리해 놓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가 더 굳기 전에 해야 된다는 얘기가 맞네요. 이렇게.
왜냐면 더 굳으면 시멘트니까 완전히 돌처럼 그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지저분한 부분 이렇게 칼로 좀 정리를 한 다음에 자, 잘 됐어야 되는데 걱정되네요. 이것도 저는 네모나게 하고 싶기 때문에 이것 좀 이렇게 틀을 맞춰서 이렇게. 아직 축축해요. 약간 시멘트가 아직 다 안 말랐는데 안 말랐을 때 이거 떼야 한다고 하니까 이렇게. 자, 이거부터 떼어낼게요. 빠진다, 빠진다. 자, 와. 자, 이렇게 빠졌어요. 이제 내일 얘를 더 말린 다음에, 꾸덕하게 더 말린 다음에 인사이드에 흙을 하고 여기다가 이제 다육이를 심을 거예요. 자, 이렇게 했고 그다음에 여기 옆에 틀을 떼어내야 돼요. 잠시만요. 이렇게. 와. Yes. 너무 마음에 든다. 와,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우선 내일 얘를 다듬으면 얘가 너무 딱딱하니까 오늘 지금 되게 촉촉해요. 되게 얘가 촉촉하고 아직은 차가운기가 남아있네요. 그러니까 아침에 우리 이슬 내리면 촉촉한 거지 아직 시멘트가 다 굳지 않은 상태라. 자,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너무 예상외로 너무 괜찮아요. 제가 이걸 지금 처음 만들어 봤거든요. 너무 괜찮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 빼빠가 없어요. 빼빠가 있으시면 나중에 이거 빼빠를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저는 우선 이 상태로 이렇게 한 상태로 뾰족하고 거친 부분들만 조금 이렇게 칼로 이렇게 좀 해줄게요. 자, 이렇게. 이거를 왜 시멘트가 굳으면 이런 거를 제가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쉽게. 그래서 시멘트가 굳기 전에 얘를 꺼내서 이렇게 한번 다듬어야 된다는 얘기를 해주셨는데, 내일 아침까지 그냥 말리게 뒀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이렇게. 여기가 조금 아쉽네요. 여기 처음이다 보니까 제가 시멘트를 집어넣을 때 그 일회용 숟가락으로 퍼서 집어넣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데가 잘 안 메꿔졌어요. 그래서 이게 조금 아쉽네요. 이걸 어떻게 예술로 살려봐야 되는데 어떻게 살리나. 자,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아직 끝에가 덜 말라서 제가 만질수록 자꾸 얘가 좀 이상하게 살짝 흔들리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래도 얘도 좀 반듯하게 해야 되지 않을까, 윗부분도. 자. 근데 오늘 처음 만들어본 화분치고는 너무 괜찮아요. 내일은 더 낫겠죠? 이제 하다 보면 더 나아질 것 같아요. 자, 얘가 제가 틀에다가 부으면서 이렇게 하긴 했는데 이게 똑바르게 되지 않은 것 같아요. 약간 좀 기울은 것 같은 느낌? 이렇게. 오케이. 너무 신기하다. 자, 우선 이렇게 했어요. 자, 이렇게 하고 제가 지금 이게 없어요. 이거. 그래서 이걸로 너무 좀 곱게. 자, 이렇게 해서 말려서 내일 다육이 심는 거 다시 또 보여드릴게요.
이 다육이 심을 이걸 만들었잖아요. 오늘 이 겉에를 지금 하얀색으로 칠했고요. 지금 오늘이 처음이라 이렇게 공기방울이 들어가서 좀 이렇게 공기방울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딱 보기에 이렇게 약간 구멍 난 것 같이 그렇게 되긴 했는데 그래도 자연스러운 맛은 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여기다가 알파벳을 할 거여서 알파벳 틀을 지금 만들었거든요. 어디 보자. 어느 쪽으로 할까? 이렇게.
알파벳이 조금만 더 작았으면 좋았을 걸 그랬나 봐요. 너무 살짝 지금 좀 글자가 좀 커 보이긴 하는데, 자, 이렇게 화이트 컬러로 하나 색칠을 했고, 이제 이 알파벳 틀 붙인 데다가 이 그레이 컬러 요거를 칠할 거예요. 이 페인트가 이제 금방 말라요. 이렇게 금방 마르는데 이제 이 상태로 여기다가 이제 다육이를 옮겨 심어 볼게요. 저희 집에 마당에 여기저기 다육이가 되게 많은데 그거를 미리 이 화분을 요렇게 쬐끄맣게 잎을 따다가 지금 요렇게 화분에 옮겨 심어 놨어요. 그리고 요 화분에다가 그 계란 껍데기하고 바나나 하나 갈은 비료를 지금 줬더니 너무너무 잘 자라는 거예요. 오늘 지금 이 화분 입구가 작으니까 요거 오늘 얘를 심어 볼게요. 자, 제가 만든 화분이 작기 때문에 이렇게 일회용 숟가락으로 쓰도록 할게요. 전체적으로 좀 예쁘긴 한데요. 자, 가운데 심어야 되는데. 얘가 제가 이제 심었더니 뿌리가 이제 생기기 시작했어요. 하얗게. 자, 이렇게. 자, 그래도 이렇게 다육이 화분이 완성됐습니다. 알파벳이 조금 어글리하긴 한데 그래도 생애 처음 제 손으로 하나부터 열까지 다 만들어 본 화분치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 갈수록 더 나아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제가 이 다육이 만드는 거 같이 해봤는데요. 시멘트 하나로 이렇게 화분도 만들 수 있고, 요 다육이 말고 아까 밖에 있던 다른 다육이들도 옆에 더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다음에 다 완성되면 완성작으로 다시 또 보여드릴게요.
화이트 시멘트를 이용해서 화분 만들고 거기에다 이렇게 다육이 심는 거 같이 해봤습니다. 자, 오늘은 얘를 탁자에 올려놓고 차 한잔 하면서 힐링으로 시작하는 그런 하루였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도 힐링하실 수 있는 그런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은 또 다른 정보로 여러분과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